이야, 형사생활 15년 만에 1계급 특진에 똥차에서 새 차로. <laughs> 어우, 설렁탕이야?
네.
야! 야, 이 개!
아, 새차 냄새. 아우, 난 새 거가 좋더라. <laughs>
아, 기사님, 저 앞에 저 도둑놈 좀 쫓아가 주세요. 빨리 받아, 김형사. 도난 차량 신고 부탁하네. 차량 번호는 30노4804. 흰색 기아 자동차 K3야, K3. 아이고, 끝까지 해보자 이거지. 넌 죽었어.
긴급구난센터 김은경입니다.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도난 신고된 흰색 K3 30노 4804 차량. 차량 속도 감속과 시동 잠금 요청합니다.
도난 신고하신 영산경찰서 손현주 형사님 본인이십니까?
예, 맞습니다.
차량 속도 감속은 경찰 시야에 있을 때 실행 가능하십니다. 경찰차를 출동시킬까요?
아니요. 제가 잡습니다. 제 눈앞에 있거든요.
차량 감속 실행하겠습니다.
어? 왜 이래 이거? 어? 야, 이러면 안 되지! 큰일 났네.
아, 왜 이래, 이 차 이거. 아, 속도가 안 나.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완전 똥 밟았네. 똥 밟았어, 정말. 차 주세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이 자식 감히 내 차를 훔쳐. 야, 이 K3가 너처럼 돌대가는 줄 알아? 너보다 더 똑똑하다고 이 자식아! 이 자식. 이 차.
예. 경찰이세요?
예, 아까 305 4804 K3 차량 도난 신고했던 손형사입니다. 방금 범인 잡았으니까 차량 속도 감속과 시동 잠금 해제 부탁드립니다. 아, 자식. 아무리 밟아봐라, 이 자식아. 그 차가 네 맘대로 되는. 콜센터죠. <laughs>
우와, 이게 새로 받은 차야?
응. 내 새 애마야. 배고프고 돈도 없고 걸을 힘도 없고 죽겠네, 죽겠어.
야! 이 자식 감히 내 차를 훔쳐. 이 차.
경찰이세요?
차 치면
아름다운 여인의 냄새.
오빠, 내 차!
뭐야? 설마 지금 도난당한 거야?
아, 어떡해.
현주야, 내가 지금 차 뒤쫓을 테니까 너 유복해서 차가 어디쯤 있는지 위치 추적해서 나한테 전화해줘.
응.
오케이. 뭐야? 내가 또 훔친 거야? 나 오늘 또 똥 밟은 거야? 아우, 나 어떡하냐? 에이, 모르겠다.
어, 현주야, 위치 알아냈어?
어, 오빠. 지금 풍미동 사거리 근처로 나와.
오케이.
저 미친놈. 아, 진짜. 뭐야, 저거? 네?
차 주세요? 아니요. 차주 남자친구 고주원 형사입니다. 당신을 차량 절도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수갑 있으세요?
네. 이거 맞죠?
망설이며 내린 결론은 오답이다.
K3 Coupe.
光芒照亮不凡的未来，实力造就时代的英雄，运实力要不凡。K3 东风悦达起亚。
9월 17일 당신이 그토록 바라던 준중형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의 준중형은 분명 달라집니다. K에 3가 붙는 이 시간부터 The Valuable 3 K3.
준중형의 스타일에도 빛이 살고 세계적인 감각이 살아났다. 준중형의 가장 화려한 시절이 왔다. K에 3가 붙는 이 시간부터.
The Valuable 3 K3.
여러분은 지금 K3 디젤의 놀라운 파워를 리얼로 보고 계십니다. 탄생
K3 Diesel.
준중형에도 급이 다른 스펙과 차원이 다른 스마트가 들어왔다. 준중형의 가장 혁신적인 시절이 왔다.
The Valuable 3 K3.
K3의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Passion is my fuel. The new K3.
3, 2, 1, start! Level up! One combo, two combo, three combo. Excellent! Power up!
늘 가던 길도 더 다이나믹하게.
Mission complete.
Dynamic Delight K3 GT.
데뷔 차원이 다른 스케일의 K3. Driving Delight All New K3.